평택인.
평택? 예, 거의 평택에서 오시는 거예요. 명함 있으시면 저 하나 주세요.
와, 차 있다. 꽉 차 있다.
막 흐르더라고, 아침에. 일찌감치 보니까. 나는 여기 입주민인데, 이제 대표님이 여기 계시면 좀 봐달라고 그래가지고.
이런 일 생겨요, 많이.
한 2년, 2년
원래 2년 정도 되면 이렇게 돼요.
알아봐야겠네.
자, 이제 저 끝에 이렇게 길이 막혀서 이제 오수받이 쪽을 고압세척합니다. 이제 이쪽을 보면 아까도 영상에 찍어놨는데, 이제 여기는 2년 전에 고압세척을 한번 한 곳입니다. 이제 한 2년 되면 또 한 번씩 해야 될 때가 되죠. 자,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길이 막혀 있답니다.
그거 안 건들고 있었죠. 그래서.
자, 기름 덩어리가 이렇게 있네. 자, 왕건이. 자, 이제 세척기를 진행하고 여기서 고압세척을 멀리서 하고 있습니다.
기다리겠다. 지난번에 제대로 안 들어왔었나 보다.
아니,
그때 이렇게 안 나왔어.
썩은 물 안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. 조심해.
이거 앞으로 가져왔다 다시 드릴게요.
가까이 있으시면 안 돼요. 혹시 노즐 튀어나오면 맞아요.
기다리면 뚫려.
아, 여기 있네. 여기.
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도다. 복이 있어요. 기다리는 자에게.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어요. 뚫렸어요. 아, 이거 걸쭉하니 그냥, 이 뭐야, 이거. 아, 야, 이거, 잠깐만. 좀 꺼야겠다, 이거.
존나 많아.
그냥 하고.
한번 싹 건져내.
네, 맞아요. 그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.
아,
아니, 왜.
수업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
물 안 먹냐?
아니, 짰구나, 이거. 저기도 한 덩어리 있잖아, 저쪽에. 아, 공사를 자기가 곰팡이 해놔가지고.
아, 이거 아직도 이렇게 계속 나오냐. 이렇게 많이 빼내도. 응? 양, 기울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. 친구야. 여기는 테이프 붙었는지 모르겠다. 네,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 저기서 땡기고, 땡기고. 물 방향은 이 방향. 여기까지 해드릴게요. 여기까지. 여기도 작업해야 되고, 여기로도 가야 되고, 여기로도 한번 가야 돼가지고, 이게 양이 좀 많습니다. 이쪽에서 절로도 가야 되고. 한 번만 땡기고 마무리해. 여기서도 일로 넣어서 빼야 되고. 그죠? 아, 이거 뭐, 지저분하네, 진짜. 자, 이것도, 이렇게.
자, 일로 또 들어갑니다. 원래 막힌 곳은 저 여기 이렇게 여기인데, 일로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사실 좀 서비스 개념이에요. 이왕 하는 김에 한 번씩 고압세척 가볍게 바닥 쪽으로만 밀어드리는 겁니다. 견적에는 없는 거니까 좀 어느 정도 서비스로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. 요 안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빼드리는 거. 여기도. 네, 키포인트는 여기서부터 여기 메인 저희가 진짜 작업을 한 거는, 자, 여기 오수, 여기에서 여기, 저기까지. 이렇게 하면은 101동 바닥이 깨끗하게 된 거로 판단이 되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 사이 구간이 기울기가 일단 내시경 촬영을 할 건데, 고압 세척을 하면서 느끼는 게 기울기가 굉장히 안 좋다. 배관 기울기가. 그러니까 침전물이 쌓이기 좋은 구조란 얘기죠. 아마 거기 한번 이제 이쪽 구간은 내시경 촬영을 할 거예요. 기울기가 좀 안 좋긴 하네. 그래도 기울기가 안 좋아서 이렇게 물이 찰랑찰랑하죠. 여기 상대편 내시경이 보입니다. 반대에서 넣은 거고, 여기 또 잠기네. 자, 상대편 내시경을 타고 넘어갑니다.
야, 노즐이 보입니다. 민수야, 노즐 좀 빼줘.
저 지나쳤어요.
알아, 노즐 빼줘. 나왔어? 자, 이제 자, 이렇게 넣고 한번 가보죠. 내시경.
빼드려야 돼요?
네?
이거 빼드려야 돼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자, 반대에서 넣은 내시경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대충만 하고, 그 다음에 이따가 저기 물 세척 한번 하면 되니까. 건더기, 그냥 건더기 담을 수 있는 것만, 잡히는 것만 하고. 됐어. 그건 저기 물 세척하면 돼.
아, 세척하신 거 저 연결되는 주스.
어?
저 호스도 연결하셨어.
아, 고압 세척기로 하면 돼.
세척하시려고.
<laughs>
그런 것만 쓸어 담아서 거기다 갖다 놓으세요.
네, 알겠어요.
세척 그 호스 우리가 뿌려서 알아서 할게.
예.